안녕하세요. 딩동수족관입니다. 아, 딩동수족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특허품인 생생토의 네 가지 효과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. 어, 제일 먼저 우리 생생토의 네 가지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생토를 사용하게 되면 첫 번째, 물잡이가 필요 없습니다. 두 번째, 수돗물 직수로 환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통상적인 먹이를 주었을 때 녹조가 끼지 않습니다. 네 번째, 바닥재는 준영, 영구적으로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. 따라서 가정에서 가장 편리하게 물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특허 어항이 되겠습니다. 네, 저번에는 제일 탄으로 해서 그 딩동 수족관에 생생토를 넣었을 때 물잡이가 필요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오늘은 제이 탄으로 해서 수돗물 직수로 환수를 해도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가 정수장에서 영 점 육 피피엠으로 염소를 넣어서 각 지역, 각 가정으로 보내게 되어 있는데요. 이 농도는 오면서 서서히 염소가 날아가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피피엠이 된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 먹는 물 기준에도 적합하게 이렇게 염소 성분이 오는데요. 영 점 일 피피엠은 그 염, 각종 세균들이 그, 어, 불활성화 된다고 합니다. 멸, 사, 사멸을 못하고 불활성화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피피엠은, 어, 사멸뿐만, 사멸뿐만 아니고 불활성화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수돗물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피피엠, 즉 평균 영 점 이 피피엠 정도가 우리 가정에 보내지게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우리 가정에서 수돗물은 바로 약 수분 내에, 수분이라면 뭐 한 오 분 정도 되겠죠. 그 정도의 물을, 수돗물을 그 담아놨을 때는 세균이 사멸, 사멸한다고 합니다. 마찬가지로 어항에도 그 우리가 수돗물 직수로 넣었을 때는 세균은 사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수영을 할 때 한, 한강에서 그 운영하고 있는 수영장에는 몇 피피엠을 넣는가 하면 사 피피엠을 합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, 어, 수돗물보다는 독하죠. 그래서 수영장에 가면 약간 염소, 염소 냄새도 나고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그 수영장에서는 세균이 조금이라도, 조금이라도 번식해서 눈병이나 아니면 각종 세균성 질병을 옮기게 되면 상당히 큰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은 하루에 두 번 정도를 체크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사 피피엠을 유지하는데 하, 유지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유지, 저, 체크를 해서 항상 유지를 시킵니다. 아, 이것은 물에 계속적으로 서큘레이션 하면서 거기에 일정량의 그 염소를 거기에 어, 교반되게끔, 즉 투입을 해서 영 점 사 피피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수돗물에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피피엠이 우리 가정으로 들어오는 염소 농도가 되겠습니다. 수돗물 직수로 어, 환수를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일 먼저 우리 딩동수족관에서는 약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를 환수를 하는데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물은, 어, 십 내지 이십 퍼센트와 그 다음에 바닥재가 있을 것입니다. 여기에 수돗물 직수로 넣게 되면, 즉 수돗물에 염소 성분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피피엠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있는 세균들은 죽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여기 바닥재에는 삼 센티미터가, 어, 생생토, 삼 센티미터가 생생토, 일 센티미터가 흑사입니다. 그러면 흑사는 그 거기에 그, 그 물이 마음대로 와, 들락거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그 세균이 저는 죽는다고 일단 보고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그렇게 사멸을 해도 수돗물을 다시 구십 퍼센트를 이제 물을 완충했을 때 어쨌든 여기에 있는 수돗물에 있는 세균하고 요 그 흑사 쪽에 있는 그 세균은 사멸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런 물이 안 깨질까요? 바로 그겁니다. 바닥재에 있는, 바닥재는 생생토는 삼 센티미터인데 그것은 혐기성입니다. 즉 물을 바로 집어넣어도 물이 바로 들어갈 수 없는 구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세균은 죽지 않고 살아있다가 여기에 그, 어, 물이 서큘레이션 되면서 약 두세 시간이면 염소 성분이 날아간다고 합니다. 그러면 서큘레이션 되는 상태에서 그 여기에 있는 세균들이 다시 물을 잡기 때문에 물이 깨지지 않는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수돗물 직수로 갈아도 큰 문제가 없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, 어, 집어넣고 뭐 세균을 다시 측정해, 측정하고 뭐, 어, 세균수를 파악은 안 했습니다만 어쨌든, 어, 흑사 표면에 있는 그 세균, 또 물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있는 세균은 사멸됐으리라고 저는 생각하고, 어, 우리 그 어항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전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관리를, 이십여 년 동안 이렇게 관리를 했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. 어, 그 제가 전에는 한 번은 좀 깨끗이 해본다고 이 물을 더블로 갈아봤습니다. 즉, 한 번 환수를 하고요. 다시, 다시 거의 구십 퍼센트 또 환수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때 물고기가 약간 떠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열대어도, 아, 그 염소 농도에서는 자기가, 어, 견디기가 힘들다는 거죠. 물론 그 열대가 그 죽진 않았습니다. 죽진 않고 무, 물 위에서 떠서 그 뭐랄까 그 호흡이 가쁜 이렇게 그 물을 막 들이키는 그런 모습은 봤습니다. 그런데 그 모습을 봤는데 바로 하루, 어, 몇 시간 후에는 다시 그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. 그래서 물론 굳이 수돗물로 가는데 괜찮다고 뭐 두 번을 더블로 갈 필요는 없고요. 한 번 정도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또 한 번 가려면 일주일 후에 가, 가면 됩니다. 어, 우리 딩동 수족관에서는 수돗물 직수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에 한 번씩 갈아도 현재는 지장이 없습니다. 물론 처음 세팅하고 나선 일주일에 한 번씩 갈으라고, 그 환수하라고 제가 그 우리 딩동 수족관 사용 설명서에 표기는 해놨지만, 나중에 이렇게 안정화가 되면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 수돗물로 어, 직수하도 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제일 탄에서는 그 물제, 물잡이가 필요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어, 우리 이 탄에서는 생생토를 넣었을 때 수돗물 직수로 해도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어, 알아봤고요. 제삼 탄에서는 통상적인 먹이를 주었을 때 녹조가 끼지 않는다. 예, 이것은 다음에 어, 삼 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물생활 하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